꺼진 위에 바람만 남아 꺼진 채팅창 사이로 이름 하나가 번져 봉발 무너진 성벽 옆에 검을 내려놓고 다친 아바타처럼 숨을 고른다 밤새 울리던 알림 이제는 멈추고 서버엔 전망만 천천히 내려앉아 이겼는지도 졌는지도 모른 채 우린 그저 남아있었을 뿐 전쟁은 봉발 신공 끝에 남겨진 숨결, 진공 전의 밤이 지나 아침이 와도 사람들은 아직 봉발을 말해 천장 위, 서로 의 한마디 괜찮아 버텼다. 그말 하나 버프 는 사라져도 용. 침 어, 공의 끝 에서 우린 알게 됐 지, 이긴 건 전투가, 아 니라 함께 였 다는 걸번발 소리치 지않 아도 달잖아. 침공 전이, 시 같은 자리에서 봉바를 부르며 거진 화면 속에 작게 남은 문장 오늘도 작은 불빛 같은 너, 기대 언제나 그 자리 에서 모두 의 마음 을 밝혀 주었 지？누 구보다 먼저 손을 내밀 던너 지쳐 버린 우리 곁에 다가와 괜찮아？그 한마디 로, 세 상이 조금 따뜻 해졌 어. 바쁜 하루 속에서도 웃음을 지 않고 모두를 위해 달려온 그만 이제는 내가 전하고 싶어 고마워 키디 키디야 너 우리 길드의 별빛 힘든 날도 밝혀주는 빛 너의 웃음이 우리를 감싸 안아 하루가 다시 반짝여 키디야 너의 손길이 모두의 힘이 돼 선물처럼 다가온 너에게 진실 언제나 우리 곁에 있어줘.

자, 우리 설정님 하이 안녕하세요. a 하이, 하이하이 자, 오시면 좋아요 눌러 주시고 아 보자. 이게 다뭐 리미티드로 빠지는 거야? 뭐야? 55,000원. 타야 되나? 아이씨. 야, 600개. 그거 버그 같아 얘 교체권 때문에 사야 될것 같고, 그치지 얘를 샀어? 8덟 장? 야, 아, 교체권. 자 좋아요 눌러 주시고 To our best souls, we came to you. We fight with compassion, not with hate. No throne of hell decides our fate. Sangha roaring, temple drums, yama jambi. 아, 스칼리멜이지, 이거. 스칼리멜. 레드. 어, 버는가 자, 네, 승강이! 다 하고! 형들, 그, 제보 들어왔는데, 그, 레벨업 보상 있잖아요. 그, 레벨, 렙다 하고, 레업 하면 준대요. 네, 렙다 하고, 레업 하래요. 야, 씨. 아. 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 Uh, let the Havoc. But our silence is thunder, our vow is.